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민주당 전북도지사 후보 선출을 위한 결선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관영 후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이수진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선관위는 2시간 전쯤 지난 나흘간 이뤄진 결선 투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개표 결과 김관영 후보가 1위를 차지해 전북도지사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선관위는 앞서 치러진 다른 지역에서 발표와 달리 후보별 득표율을 내놓지 않고 순위만 공개했습니다. 경선을 치르면서 나뉜 당심을 추스르고 서둘러 본선을 준비해야 한다는 취지로 해석됐는데요. 김관영 후보는 한 달여 전 경선에 뛰어들 때만 해도 권리당원 지지세가 안호영 경선 후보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공천에서 배제된 송하진 현 도지사 지지자들이 핵심 김 후보 캠프로 대거 이동하는 등 적지 않은 당심이 김관영 후보에게 향했고 민심까지 잡는 데 성공하면서 승기를 거머쥐었다는 분석입니다. 결과 발표 직후 김관영 후보는 입장문을 내고 경선에서 함께한 후보들과 당원, 전북 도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전북 발전과 변화에 대한 도민들의 열망을 잘 받들어 침체된 전북 경제를 일으키는 유능한 경제도지사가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전북 정치혁신과 대통합을 이뤄내고 호남 정치를 대표하는 리더십이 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한편 민주당 중앙당은 도지사 경선 결과에 대한 안호영 후보의 재심 청구가 없을 경우 다음 주 비대위와 당무위에서 각각 의결과 인준 절차를 거쳐 김관영 후보를 전북도지사 후보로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KBS News 이수진입니다.